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인트 코인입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우선 오늘도 비트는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이쯤 되면은 사실 이제 떨어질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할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이제 그런 일말의 움직임조차도 없어요. 사실 어제 좀 그 새벽간에 나스닥이 좀 하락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조금 빠질 수 있겠다, 비트 가격이 좀 빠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지켜줘야 될 구간을 잘 지켜줬죠. 사실 여기서 좀 깨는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밑꼬리 만들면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시간대, 이제 저녁 시간대 되니까 이제 비트 변동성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데, 오늘 밤이 좀 중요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계속 지금 좋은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근데 사실 현재 상승 원인을 좀 분석을 해보면 가장 큰 원인은 뭐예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 승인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사실 실질적인 승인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오히려 연기가 됐죠. 보세요. 지금 이미 저번 달에 사실 발표됐어야 되는 시점에 이미 연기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 날 하나가 좀 남아있긴 한데 사실 큰 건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지금 어차피 내년으로 지금 연기가 된 시점에 이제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 더 이상 에스이씨에서도 연기를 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거의 뭐 확실시 되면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기대감이 실제 비트 가격에 반영이 된 시점이 언제냐, 그걸 좀 보셔야 되는데 언제예요? 보게 되면은 시월 십육일 찌라시, 찌라시. 그러니까 상장 승인이 됐다라는 그 거짓 뉴스, 거짓 뉴스로 인해서 가격 상승을 방해하고 있던 숏 물량을 대거 청산시켜 버렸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게 사실 거짓 뉴스였기 때문에 사실 시장에서는 실망하는 분위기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오히려 거짓 뉴스가 아니라 팩트였다라고 좀 보면, 오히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게 뭐예요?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거는 사실 불장이잖아요, 불장. 근데 십육일 날 발표됐었던 그 뉴스가 찌라시가 아니라 만약에 팩트였다라고 하면 이 불장을 만들어낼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 번에 큰 상승으로 이런 식으로 큰 상승 만들었다가 다시 죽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왔을 수 있거든요. 자, 상승이 어디까지 나왔어요? 봅시다. 비트코인 지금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상승이 딱 중요 이 저항 라인까지 상승을 해줬죠. 그러니까 상승을 방해하는 그런 악성 물량을 소화시켰다라는 거예요. 왜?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겠다. 그러니까 롱 세력들 입장에서는 지금 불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다시 올라갈 건데 그 전에 이 거슬리는 이 구간에 있는 물량들, 이 물량을 걸림돌부터 좀 치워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좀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지금 뭐 단기적인 차트를 봤을 때 그래도 상승 추세는 계속 유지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현재 이티에프 상장 승인 기대감이 계속 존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장 심사가 거절이 아니라 연기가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기대감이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다시 비트 주봉 차트를 보면, 자, 이미 시장 흐름은 바뀌었습니다. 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부터 비트는 계속 하락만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차트를 보게 되면 장대 음봉이 이렇게 뜨는 시점 보세요. 지속적으로 대형 거래량이 들어왔었죠. 여기, 여기. 근데 만약 계속 하락이 나올 것이었다라고 하면 여기서 분명히 이 구간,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을 거란 말이죠. 근데 보세요. 밑꼬리 만들었죠. 여기서 지금 원래 꽉 찬 음봉까지 찍었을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찍었는데 다시 말아 올리는 그런 밑꼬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밑꼬리를 만들면서 오히려 바로 그 다음 캔들 보세요. 오히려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이미 이 시점부터 하락은 멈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시점부터 하락은 멈췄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본격적인 하락은 끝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당분간은 상승장이 좀 이어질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좀 해도 돼요. 하지만 지금 아직은 사실 완전히 상승장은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요 저항 구간 일부 물량을 털어냈을 뿐이지 사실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하락에 나왔었던 거래량만큼 터져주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물량을 털어냈을 뿐이지 완전하게 이렇게 돌파를 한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발표는 내년이에요. 내년. 내년에 발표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돌파하면서 상승장이 이렇게 불장이 나오는다라기보다는 연말까지는 이런 식으로 좀 한번 죽이는, 이런 식으로 한번 죽이는 무빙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무빙으로 좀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갑자기 또 뭐 속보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 긴급 승인 뭐 이런 뉴스나, 또 지금 국제적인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죠. 지금 지상전까지 지금 투입하면서 좀 계속해서 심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이 안전자산, 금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계속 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이 금을 대체할 수 있는 자산이 뭐 비트코인이다 뭐 이런 얘기가 조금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은 뭐 이 이슈로 인해서 뭐 가격 상승이 나오는 그런 상승 원인으로는 사실 볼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간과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이런 리스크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지금 앞으로 매매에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상승이 이례적으로 좀 힘들었던 시장에서 큰 상승이 좀 나와서 이번 영상을 좀 촬영을 했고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 따로 뭐 투자자들을 모집을 하는 그런 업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면 뭐 구독이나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또 만약에 지금 제가 트레이딩을 하고 있으니까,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제 포지션을 조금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제 채널 정보란에 보시면 제가 메일 주소 남겨놨습니다. 그럼 그쪽으로 메일 주세요. 제가 뭐 번호 다른 뭐 회사들처럼 저는 이제 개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번호 노출은 좀 하기가 쉽지 않고 메일 주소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혹시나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메일 한 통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사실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좀 미국이다 보니까 주간보다는 저녁에 좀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와요. 그래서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계속해서 좀 주간에 트레이딩을 좀 많이 하다가 거의 뭐 한 일, 이 년 전부터는 이제 아예 트레이딩 시간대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대나 세네 시쯤 이제 일어나서 그때부터 시장을 좀 보기 시작하는데, 앞으로 좀 계속 이 시간대 좀 영상을 촬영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계속해서 이제 좀 구독, 좋아요, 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